예레미야 51장 33절에서 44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바벨론의 멸망을 또 다른 관점에서 묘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재판장이 되셔서 시온 백성들의 호소를 들으시고 공의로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33절에서 40절은 여호와의 보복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심판의 대상을 딸 바벨론이라 부르시며 바벨론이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다라는 비유를 통해 심판의 때가 이르렀음을 예고합니다. 땅을 타작마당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평평해야 했습니다. 잘라낸 곡식단들을 놓고 짐승이나 다른 도구를 그 위에서 움직이게 하여 나달이 분리되도록 해야 했기에 경사지거나 요철이 있는 곳에서는 타작이 불가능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발로 밟아 땅을 평평하게 고르는 과정을 묘사하며 바벨론의 성벽과 건물과 요새 등이 적군의 침략에 철저하게 짓밟혀 평평한 타작마당처럼 흔적조차 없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타작 시기는 수확물이 가득한 풍요의 시기에 이를 탈취하고자 하는 도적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구약성경에서는 타작마당은 풍요의 상징임과 동시에 탈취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리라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 풍요로운 바벨론 성이 이제 곧 적의 공격으로 인해 탈취의 대상이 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34절과 35절은 바벨론 심판을 기대하는 유다 백성들의 말을 직접 화법을 통해 유다와 예루살렘이 당한 일을 하나님께 고소합니다. 바벨론 유다를 괴물처럼 삼키고 빈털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맛있는 음식처럼 유다를 먹어 배를 채우고 사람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바벨론의 만행에 대해 유다는 내가 당한 폭행을 그대로 바벨론에게 갚아주십시오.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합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호소가 어떻게 들리십니까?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원수 갚는 일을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라는 겁니다. 자신들의 손으로 직접 원수를 갚게 해달라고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억울한 일을 당해도 무조건 용서하고 상대방의 죄악에 대해 덮어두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공의가 가려집니다. 상대도 그 죄에 상응하는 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마음은 지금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혼내주고 싶지만 내가 아니라 보복의 방법과 시기에 대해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20절 말씀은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온 백성들의 간구에 침묵하지 않으시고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라고 말씀하시며 직접 응답하십니다. 공의와 정의가 무너진 것 같은 세상처럼 보여도 오늘도 억울하여 신음하고 울부짖으며 엎드리는 자의 간구에 하나님께서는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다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십니다.
송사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변론하다, 판결하다, 법정에서 다투다라고 하는 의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송사를 듣고 변론하고 판결하셔서 직접 송사에 적극 가담하실 것을 선언합니다. 전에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에 들어 이스라엘을 심판하셨다면 이제는 이스라엘 편에 서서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내가 바벨론의 바다를 말리며 그 땅의 샘도 말려버리겠다라고 합니다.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 메대와 바사 연합군을 이끌던 고레스가 유브라데 강의 물줄기를 바꾸어 바벨론 성에 물이 흐르지 못하게 하므로 바벨론은 전쟁다운 전쟁을 치르지도 못하고 얼마 되지 않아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바벨론의 폐허더미로 변하고 여우 떼의 구혈이 되어 아무도 살 수 없는 곳이 될 것입니다. 그 참혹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놀라 빈정거릴 겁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모두 사자처럼 으르렁거리고 어미 사자에게 매달리는 새끼들처럼 부르짖을 것입니다. 바벨론은 온 세계를 심판했듯이 하나님께서 자아도취에 취하여 잠든 바벨론을 심판하셔서 영원히 깨어나지 못하는 죽음의 연회를 열어주실 겁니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숫양의 마지막 식사와 같게 하실 것입니다. 41절 44절은 바벨론 파멸에 대한 애가입니다. 41절은 슬프다라고 하는 애도의 노래로 시작합니다. 세상이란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온 세상의 자랑거리요 많은 사람들이 선망의 대상이 되었던 바벨론이 탈취를 당하고 황폐화되었습니다. 41절 이하는 동사를 완료형으로 사용하여 바벨론의 함락과 약탈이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묘사합니다. 인간에게 큰 위압감을 주는 바다와 바다 위를 넘실거리는 큰 파도의 이미지를 통해 바벨론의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심판이 닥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바닷물이 밀려오고 요란하게 밀려오는 파도 속에 바벨론이 잠기고 맙니다. 성읍들은 황무지로 변하여 메마르고 삭막한 땅이 되었습니다. 아무도 살 수 없고 지나다니는 사람도 없는 땅이 되었습니다. 이런 언급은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어떤 형벌을 받게 되는지 알려줌과 동시에 과거 바벨론이 열방들에게 어떤 악행을 저질렀는지로 고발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 행한 그대로 갚아주시며 공의로운 심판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십니다. 마지막 44절에서는 내가 직접 바벨론의 신 벨에게 벌을 내리고 그가 삼켰던 것을 그의 입에서 토하여 내겠다라고 합니다. 바벨론은 큰 뱀처럼 굶주린 사자처럼 이스라엘과 주변 국가들을 삼켰지만 하나님께서는 끌어내겠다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라는 의지를 선언하십니다. 이스라엘을 바벨론의 입으로부터 끌어내시려는 하나님의 의지는 단순한 정치적인 회복이나 영토의 수복이 아닌 벨이라는 우상을 분쇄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거룩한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의지적인 선포입니다. 몬 민족이 다시는 그에게 몰려들지 않을 것이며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라고 하시며 바벨론의 강력한 성벽까지도 무너져 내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강조합니다. 난공불락의 요새였지만 바벨론 성벽은 무너짐을 면치 못하였고 19세기의 고고학적 발굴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그 흔적조차 찾지 못할 만큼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불의와 죄악을 용서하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만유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십니다. 삼킴을 당한 자기 백성을 바벨론의 입에서 끌어 회복시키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죄에 삼킴 바 되어 멸망할 수밖에 없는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에 감사하는 은혜 안에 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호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